중고 게이밍 컴퓨터 시장에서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은 게이머와 전문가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강력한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칠 세대 프로세서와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램 용량으로 원활한 멀티태스킹과 고사양 게임 플레이를 가능하게 하며 SSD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접근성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GTX 천육백육십 육 기가바이트 그래픽카드가 탁월한 그래픽 처리 능력을 제공하여 생생한 게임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깔끔한 외관과 A급 리퍼 상태로 만족도가 높으며 사용자들은 깔끔하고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갖춘 이 제품은 게이밍과 작업 모두에 최적화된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